자, 오늘은 트라이브 게이밍과 알씨게이밍의 경기인데요. 트라이브 게이밍 선제 공격 시작하자마자 투명 세 개, 지진, fireball, 복수 타워 쪽 깔끔하게 날립니다. 그리고 이제 바깥쪽에 자, 살짝 정리하고 이제 운골을 넣어주면 되겠죠. 지금 바바킹, 아처킹, 로얄 챔피언. 오, 서리조각, 서리조각 나왔습니다. 요즘에 뭐 인정하지, 인정하기 싫으신 분들도 있겠지만은 뭐 제가 서리조각 그 관련된 영상 두 번 올렸나? 하여튼 요즘에 서리조각이 조금씩 어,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로켓창 대신해서 이 운골 조합을 사용할 때. 자, 이제 유닛 발사기 넣어가지고 운골 넣고 갑니다. 자, 토템 한번 박아주고요. 라이트 빔이네요. 라이트 빔. 자, 사이드 쪽에 로얄 챔피언. 그 다음에 드루이드도 넣어가지고 가고, 그럼 바바킹이 더 사이드 쪽으로 가는 건가? 바바킹은 아직 안 들어가고 있고, 홀은 일단은 운석골렘 있으니까 잡아줄 것 같고, 바바킹은 일곱 시 쪽으로 들어갑니다. 드루이드는 로얄 챔피언한테 처음에 붙이긴 했는데 지금은 운골 체력을 채워주고 있고요. 뭐 누구든 체력을 채워주면 되는 거고, 어, 운골, 새끼 운골 두 마리가 홀을 잡아냈습니다. 자, 잡아냈고요. 과성장 미리 걸고 한 바퀴 돌고 있습니다. 바깥쪽에 운골이 조금 있어가지고 합류를 빠르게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퀸 스킬 써서 빠르게 벽을 어, 치고 들어가고, 바바킹 스볼 쓰면서 이제 과성장이 풀렸을 때 투명이라던가 여기서 어, 서리 조각을 써서 방타를 얼리죠. 어, 서리 조각은 바로 발동을 시키자마자 방어 타워들을 얼려주기 때문에 로얄 챔피언이 조금 더 살 수 있고, 어, 본대 병력들이 조금 더 살 수 있는 그런 경우가 생길 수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뭐 이십일 레벨로 이제 너프 당하는 e스포츠 모드인 만큼 로켓창은 던지는 그 창의 개수가 좀 떨어지고, 물론 요것도 이제 얼려져 있는 지속 시간이 줄어들 수도 있겠지만은 음, 어쨌든 요런 식으로도 서리 조각을 로켓창 대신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알씨게이밍 첫 번째 공격 시작이 됐는데 역시나 운골을 들고 왔고요. 어, fireball을 쓰기 위해서 투명과 지진을 가지고 왔습니다. 아처퀸, 바바킹, 로얄 챔피언, 로켓창 일 레벨이 부족하네. 자, 여기서 이제 fireball 던져서 아홉 시 라인을 정리해주고요. 리코셴 안 날라가죠? 지진 세 개 써야 되는데 나중에 워든이 한 방 치거나 유닛들이 지나가면서 한 방 쳐줘야 됩니다. 아처타워 잡고 로챔 잡고 이동을 하면 될 것 같은데, 통발이니까 좀 멀리서 가는 게 좋아 보이는데 밑으로 갈라나? 위로 가네요. 홀과 가까운 데로 갑니다. 통발이지만. 슈퍼 벌룬을 조금 넣어서 리코셰를 정리하러 들어가고요. 열두 시에 바바킹 들어갑니다.
준식이를 넣었는데 내전탑한테 맞고 있어. 아, 준식이 넣자마자 터지겠는데? 내전탑이 정리가 되면 안 터지겠는데, 어, 살았다, 살았다. 힐러가 체력을 채워주고요. 살았고요. 로켓창을 바로 던지는데 잘못 누른 건지 일부러 누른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로켓창 다 던지고 사이드라인 정리 중입니다. 자, 통발 들어가면서 벽을 잘 열어주고 있죠. 자, 홀 벽도 열렸고요. 롱샷 디기로 마비시키고 잡고 복수 타워 있는 쪽으로 가는데 이제 과성장을 걸어줄 타이밍이 아닌가 싶은데 일단 안 걸고, 로챔은 어디 갔지? 로챔 벌써 죽었네요. 자, 복수 타워 잡아냈고요. 과성장으로 뒤쪽 가리고 안쪽으로 파고드는데 지금 세 시 라인이 안 잘렸어요. 여기를 같이 깎아가면서 진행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 일단 운골이 흩어지면서 좀 잡아주면 좋을 것 같은 상황. 아직 토템 마법 하나, 해골 마법 하나 남아있습니다. 요즘에 토템만 다 가져가는 게 아니고 해골 마법도 조금 섞어서 가져가죠. 자, 토템 봐가지고 슈퍼 바바리안 넣어주고 일단 여섯 시 라인은 뚫어낼 것 같습니다. 아처퀸도 있고 힐러도 살아있으니까 뚫어낼 것 같은데 남은 구간은 세 시 라인. 아직 유닛이 좀 있긴 한데 바바킹은 일단 스볼은 없구나. 죽었고 이미 사용을 했고 해골 마법 쓰기에는 어, 좋은 구간인 것 같습니다. 폭탄타워한테 안 걸리게끔 약간 에, 장인의 집 쪽, 어, 더 앞쪽에 써줍니다. 더 앞쪽에. 아, 근데 로챔이 좀 더 해줬어야 되는데 로켓창이 초반에 너무 빨리 빠졌어. 아, 퀸 저기서 벽 친다고? 이러면은 시간이 부족할 텐데. 자이언트 자이언트도 왔다리 갔다리 고민하는 사이에 지금 시간이 좀 흘러갔고요. 아처를 넣어서 퍼센트를 조금이나 몰리고 있는데 이제서야 나오네, 퀸이. 석궁 잡고, 아! 못 잡았네. 석궁 못 잡고 어, 팔십구 퍼센트 이별로 알씨게이밍 첫 번째 공격 마무리됩니다. 자, 학선수 트라이브 게이밍 두 번째 공격 들어옵니다. 역시나 운석 골렘 들고 왔고요. 파이어볼 앵그리 젤리를 워든에게 붙여왔습니다. 다른 영웅들 장비를 보면은 뭐 아치킹 바바킹은 똑같은데 역시나 서리 조각을 가지고 왔습니다. 제가 며칠 전에 이 선수의 영상을 올렸죠. 어, 세계 일 등이 이제 로켓창에서 서리 조각으로 갈아탔다고 했는데 역시나 e스포츠 모드에서도 전설보다 상위인 e스포츠 모드에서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 대회 영상을 제가 올리다 보니까 가끔 그런 댓글이 달리는데 전설에서 안 통하면 의미 없다 라는 댓글이 달립니다. 근데 이 e스포츠 모드가 전설보다 더 상위 리그거든요. 이게 아직도 모르시는 분들이 조금 몇 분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전설보다 어, 다른 점은 이제 어 잠깐만 fireball 여기 날리는 거 맞아 이거?
어, 맞네, 맞네. 자, 클랜성까지 잡아냈습니다. 그럼 위로 가나요? 자, 위로 가고요. 어쨌든 e스포츠 모드는 전설하고 다른 거는 뭐 영웅 장비가 이제 너프 당하는, 어, 초희귀 장비는 육 레벨이 감소되고 일반 장비는 삼 레벨이 감소되는, 어, 더 난이도가 높은 e스포츠 모드입니다. 전설보다. 자, 통발 굴려가지고 역시나 요즘에 복수 타워를 좀 빨리 잡아내려고 통발을 많이 굴리죠? 뭐 자이언트 화살을 쏘기도 하고 뭐 지진을 쓰기도 해가지고 복수 타워를 빠르게 잡고 진행을 합니다. 바바킹이 안으로 들어왔네. 근데 이거 뭐 바바킹이 들어오면은 운석골렘이 좀 빠져주면 되지. 자, 토템 걸어주고 로얄 챔피언도 있기 때문에 로얄 챔피언 세 시 쪽에 넣어주고요. 서리 조각을 어떻게 쓸지 한번 또 보겠습니다. 자, 통발에서도 유닛이 나오겠죠? 뭐가 나올라나? 통발에서 어, 운석골렘 한 마리 더 나온 것 같은데. 자, 과성장 여섯 시 모놀리스 라인 가리고 서리 조각으로 그렇게 또 바로 얼려버리고요. 로챔으로 딜을 넣고 있습니다. 방금 같은 경우에 이제 로켓창이었다고 하면은 아이스를 써야 되겠죠. 안 쓰면은 로챔이 죽을 수도 있는데, 로켓창 쓰다가 죽을 수도 있는데 써가지고 얼려주고 잡고 있는데, 자, 딱 투석기는 못 잡았고요. 자, 아처퀸 스킬만 남아있는데 이거는 모놀리스 라인 뚫기는 좀 빡세 보이는데. 마법도 다 썼어. 모놀리스를 퀸이 때릴 수 있나? 못 때릴 것 같은데. 자이언트 자이언트가 벽을 까줘야 된다. 자, 임페 잡고 어, 때릴 수 있구나. 오, 때릴 수 있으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데. 자, 잡아냈고요. 투석기도 때릴 수 있거든요. 운석골렘도 바깥쪽에 있고, 자이언트 자이언트가 또 벽을 잘 까준단 말이죠. 해골 트랩도 어, 광역딜이기 때문에 한 방에 정리가 가능하고요. 근데 퀸이 다 잡았네. 자, 이제 다시 벽을 치기 시작하고 공중 해골 트랩도 방해. 아, 여기서 또 해골 트랩이 또 변수네. 자, 기가폭탄 터졌지만 의미는 없고, 자, 남은 시간 십 초. 자, 일단 힐러는 옮겨 붙으면서 좋은 상황이 나왔는데 오 초밖에 남지 않았고 삼 초, 이 초, 일 초 저장고 정리되면서 아, 구십칠 퍼센트 이별로 마무리됩니다. 자, 알씨게이밍 두 번째 공격입니다. 어, 이건 일렉부츠 라인 정리 후에 운골인가요? 투명으로 가려가지고 어, 안으로 넣어줍니다. 일렉부츠 이십일 신속을 가지고 왔습니다. 근데 지금 시작하자마자 로챔 체력이 많이 까여가지고 자동 투명 믿다가는 로챔이 순삭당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사십 초의 자동 투명은 되겠네. 아! 가만히 있었어도 되는데. 아! 대포까지 나왔어. 일단 왼쪽으로 갑니다. 스피릿폭스를 크게 활용을 못했어. 근데 활용하려다가 죽을 수도 있거든. 자, 신속을 썼는데 <laughs> 근데 복귀를 안 가지고 왔네. 복귀를 쓸 생각이 없었네. 자, 어쨌든 정리하고 운골 들어갑니다. 클랜 선수 얼골하고 용광로 나왔고 토템 하나 박아주지. 일단 안 받고 갑니다.
유닛 발사기 월부 벽을 좀 뚫어줄 거고, 토템 이제 박아줍니다. 바바킹 사이드. 벽이 열려야 퀸도 들어가거든요. 자, 이제 퀸 들어가겠다. 벽 열렸다. 근데 바바킹도 들어가네. 자, 세시 쪽에는 용광로를 하나 박았고 과성장을 벌써 걸었네요. 안쪽에. 로챔이 뭔가 이게 지금 들어가야 뭔가 맞는 것 같은데 로챔이 없어. 초반에 써버렸어. 바바킹 스킬 쓰기 전에 일단 무적으로 버팁니다. 과성장을 엄청 빨리 썼구나. 벌써 끝났네. 자, 과성장 하나 더 써주고요. 복수타워를 빨리 잡아야 되는데 바바킹 죽어버렸고, 어, 복수타워! 원훈 죽었어. 또 연결돼서 퀸도 체력 깎이고 스킬 빠졌습니다. 이거 이별은 되겠지. 근데 망했다 이거. 로챔 일렉구츠 라인 정리부터 약간 조금 음, 그랬죠. 자, 슈바 있는 거 넣어주고 용광로 아직도 안 터졌네. 근데 용광로 터지기 전에 본대 병력이 다 터졌어 벌써. 이제 넣을 유닛이 없어서 뭐 그나마 힐러가 살아있어가지고 조금 더 정리되겠는데 당연히 완판 안 되고요. 음, 이별로 마무리 되겠네요. 꺼버렸네 지금. 자, 이제 트라이브 게이밍 어, 세 번째 공격입니다. 어, 번개를 하나 가지고 왔네요. 지진이랑. 그러면은 자이언트 화살. 아닌데 퀸이 없네? 뭐야, 퀸이 없어. 아처 퀸을 뺀 드래곤 조합인데 슈퍼 벌룬도 상당히 많습니다. 일단 일렉부츠 라인 정리해요. 역시 역시 랩렉스는 드래곤 조합을. 어우! 자, 스킬 바로 빠졌다. 롱샷한테 맞고 빠졌다. 어, 이거 투명 아끼다가 로챔 죽겠던데 이거. 자동 투명 믿을라나 이거? 자, 자동 투명 됐고 일단은 한 번 더 가리고 한 번, 아, 스피릿폭스 죽었어. 어, 이 될라나? 근데 번개 한 개는 뭐지? 자, 슈퍼 벌룬 한 번 더 넣어주고요. 대공포 자르고 뭔가 조금 생각보다 덜 정리되고 있죠? 자, 가려서 석궁 잡고 투석기는 못 잡겠다. 자, 투석기는 못 잡고 죽었습니다. 자, 이제 바바킹을 넣어주고요. 퀸이 없는 드래곤인데 일단 일렉포츠 끝났고 번개는 썼네? 번개 어디다 썼죠? 나 못 봤어. 번개 무슨 용도로 썼어? 나 못 봤다. 뭐 잡았지? 이거 이거 깨진 건가?
아, 설마 그거 잡았나? 벌집폭탄 잡은 건가? 아까 벌집폭탄 있지 않았나? 벌집폭탄 레벨이 낮아가지고 번개 한 개로 잡은 게 아닌가 싶고. 어, 맞지, 맞지. 비행선으로 홀 잡고, 뭐야, 복수타 이거 버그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복수타워가, 어, 뭐라 해야 되노, 이거. 어, 복수에, 복수심이 너무 깊어가지고, 제거가 된 후에도 지금, 어, 복수를 하려고 저렇게 지금 있는 것 같은데. 어, 개소리였고요. 이거는 망했네. 완파 안 되겠다. 일단 뭐, 벌집폭탄 하나 잡으려고 번개 챙겨온 건 알겠는데, 음, 일단 뭐 공격이 제대로 안 됐습니다. 어, 드래곤 다 넣고, 미니언 프린스도 부활했다가, 어, 죽어 버리면서 칠십삼 퍼센트 바깥쪽에 집합소 정리되고, 음, 칠십오까지 들고 오면서 공격 마무리가 되겠네요. 자, 알씨게이밍의 세 번째 공격인데, 이거는 뭐죠? 배치도 요상하네 이거. 운석 골렘이긴 한데 도둑 고블린이 열다섯 개나 있어. 야, 이거 도고로 홀 잡는 것도 오랜만에 나온다 이거. 근데요 이거, 아, 투명 마법 타워 일단 깨우고요. 투명 마법 타워가 끝나면은 또 도고로 홀 잡으러 들어가겠죠? 야, 도고로 홀 잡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본다. 이거 언제 봤지? 십칠 홀 때도 못 봤는데? 십육 홀 때 봤나? 자, 도고 넣어가지고 투명으로 한번 안 가리고 그냥 잡나? 아, 가려주고요. 홀 잡으면은 일별을 일단 했고 <laughs> 어, 열두 시 쪽에서 워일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 또 홀이 저렇게 나와있으니까 도고로 홀을 잡을 생각을 하네. 재밌는 광경. 오랜만에 봤다. 도고로 홀 잡는 거. 자, 워일. 이게 뭐 한쪽 라인, 뭐 여기서도 한 바퀴 돌 수 있고 여기서도 돌 수 있고, 정리를 조금 더 확실하게 하고 한 바퀴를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자, 이제 일 분 정도 지나고 운석 골렘이 가는데 저렇게 멀리 돈다고? 나 왼쪽으로 갈 줄 알았는데. 자, 토템, 아, 토템 너무 그냥 버린 느낌인데 저거. 자, 세 시 쪽에 시운 넣어주고요. 월부 가지고 왔으니까 세 시 벽 뚫어 빨리. 그러니까 운석 골렘이 저렇게 이제 넘어간단 말이야, 벽을. 자, 사이드 쪽에 미푸요? 메탈 바지 가지고 왔습니다. 참 특이하게 공격하네. 바바킹이 아니고 미푸를 사이드 쪽에 넣었습니다. 그것도 아울을 붙였습니다. 피닉스도 아니고. <laughs> 피닉스도 아니고 아울을 붙였어. 그러니까 아홉 시에 홀을 잡은 이유가 홀 반대로 가려고 잡은 거네. 도둑 고블린으로. 자, 복수타워 계속 걸어주면서 갑니다.
자, 다크구슬 잘 들어갔어. 오, 복수타워까지 들어갔어. 야, 이거, 이거는 바바킹 대신해서 미프 쓴 게 다크구슬을 잘 썼어. 어, 잘 썼어요. 뱀 소환하면서 사이드라인 어그로 끌면서 정리하는 것도 좋지만은, 아, 투명! 워든! 아우, 가려서 딱 살았는데. 근데 복수타워를 잡을 만한 게 없는데, 퀸스킬 빠지고요. 일단 슈퍼 미니언한테 분노를 깔아가지고, 로켓창으로 일단은 복수타워 잡았고. 아, 근데 이게 남은 방타가 영웅들도 다 살아있어가지고, 롱샷도 살아있고요. 로챔만으로는 빡셉니다. 어, 뭐, 참신한 배치에 참신한 공격이었는데, 재밌게 봤습니다. 완판 안 됐지만 팔십삼 퍼센트 이별. 자, 트라이브 게이밍 네 번째 공격. 자, 지진 매겨서 투명으로 가리고 fireball로 일곱 시 라인 깎고 한 바퀴 돌리겠다는 거고, 통발로 홀을 잡는 거죠. 요즘에 이제 이렇게 가운데에 배치되어 있는 홀이 배치되어 있는 롱샷 사정거리 이용해가지고 배치되어 있는 배치가 요즘에 많은데, 이거 fireball 날리고 뭐 fireball이든 뭐든 한쪽 라인 날리고 돌리면서 통발 굴리면은 통발에서 나온 유닛으로 뭐 홀 잡더라고요. 뭐 통발에서 나오는 유닛이 아니더라도 웅골이 가끔 넘어가 주기도 하고. 자이언트 두 마리는 왜 넣은 게? 독마법타워 빼려고? 오, 머리 좀 썼네. 그리고 통발 굴리고요. 독마법 타워 충전 시간이 좀 있겠지만은, 길겠지만은, 지금 여기 클랜성이 나와서 잡는데 좀 걸릴 거란 말이야. 과연 저 독마법 타워 충전이 안 되고 저기까지 갈란가? 아, 역시나 지금 토템으로 롱샷 어그로 끌고 있죠? 아, 또 과성장으로 묶으려고 미리 뺀 거구만. 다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바바킹 열한 시에 넣어주고요. 로얄 챔피언도 들어갑니다. 바바킹 장비, 아처퀸 장비, 로얄 챔피언. 트라이브 게이밍은 다 서리 조각 쓰네. 지금 운골 조합을 쓰는 친구들 세 번째죠. 운골 조합은 서리 조각을 다 쓰고 있습니다. 운골들은 대부분 홀 쪽으로 가고 있고요. 과성장 끝나고 로첸과 바바킹이 에, 한시 라인 정리 중. 나중에 서리 조각을 써서 방타들을 또 올려줘야 될 것 같습니다. 과성장 하나 더 있는 거 모놀리스 가려주고요. 그리고 토템 박아주면서 어그로 끌어줍니다. 워든이 죽어버렸네. 아처퀸은 저기 있고, 일단 운골이 넘어가서 리코시 잡아주고 있고, 여기서 이제 서리 조각을 음, 사용이 되겠죠? 서리 조각 쓰고요. 얼려가지고 잡습니다. 그리고 월부 있는 거 어그로 끌고, 분노가 있는데, 아, 이게 좀 로챔은 죽을 거란 말이야. 운골 쪽에 써야 되나? 퀸 쪽에, 그래도 퀸 쪽에 써야 되겠지? 토템 받고 분노 쓰면은 될라나? 자, 토템 받고 분노 받고 클론퀸 합류. 멀티게 좋다. 분노 받으니까 세거든요. 자, 잡았고 모놀리스도 때려줍니다. 잡으면은 완파가 되겠네. 됐네 됐네. 아, 근데 완주님 뭐 그런 걸 다 떠나서 운골 써야 됩니다. 진짜 운골 써야, 운골 쓰세요. 지금 트라 쓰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운골 쓰세요, 운골. 자, 트라이브 게이밍 네 번째 공격 완파 들고 옵니다. 자, 알씨 게이밍의 이제 네 번째 공격입니다. 이거는 또 일렉부츠인가요? 일렉부츠 신속 라인 정리 후에 운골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일렉부츠조차도 많이 안 쓰고 있는데 이렇게 알씨 게이밍처럼 고집을 부리면은 안 됩니다. 어, fireball로 바꿔야 되고, fireball도 어려워 보이긴 하는데 쓰다 보면은 당연히 일렉부츠도 실수하는 만큼 fireball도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근데 fireball이 오히려 더 쉬울 수 있어요. 투명 깔고 머더 넣자마자 쓰면은 레전드도 의미 없고. 자, 지금 일단 일렉부츠로 복수타워 쪽까지 왔습니다. 아직 투명 두 개 남아있죠? 어쨌든 뭐 일렉부츠 써도 이렇게 정리는 가능하지만 워힐도 요즘에 fireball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워힐도 나쁘지 않습니다. 워힐. 워힐도 좋아요. 물론 일렉부츠도 지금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긴 되겠지만은, 자, 이제 운골 넣어가지고, 야, 월부로 벽 한번 뚫고 퀸도 넣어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월부가 벽을 뚫어줬고 퀸 안으로 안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서 과성장 두 개니까 미리 안 써주고 가나? 어, 하나 쓰고요. 뭔가 마음에 안 드는데 저 위치. 차라리 지금 상황에서는 저거를 저렇게 가렸어야 됐나? 어쨌든 가운데 쪽하고 홀 쪽으로 같이 가네. 자, 하나 더 있으니까 여기서 이제 일단 무적 씁니다. 어, 이건 좋은데? 역시 뒤로 갈수록 잘한다. 자, 이제 과성장 또 어디 쓸 거야? 하나 더 써야지. 미니언 프린스 위에서 물음표 띄고 있어. 자, 네 시 쪽 가려주고요. 퀸 스킬 썼습니다. 미니언 프린스 어그로 안 끌리는 게 가장 좋은데. <laughs> 어, 어, 자이언트만 죽었고. 어, 벽 친다, 벽 친다. 자, 일단 홀은 운석골렘이 잡아줄 것 같은데 여섯 시 모놀리스는 또 누가 잡냐 이거. 과성장을 차라리 그냥 가운데를 가려버리지. 가려버리고 홀 쪽으로 같이 돌지. 이러고 흩어졌잖아. 첫 번째 과성장이 뭔가 좀 마음에 안 들었는데. 자, 일단 홀은 잡았는데 어, 그 뒤가 없습니다. 어, 이별까지는 됐는데 그 뒤가 없어요. 역시 대회라고 다 잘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도 나올 수 있으니까. 어, 이게 대회를 아무나 나갈 수 있지만 아무나 못 나오는 게 제일 어려운 게 뭐냐면은 다섯 명 같은 시간 스케줄 맞추는 거. 같은 스케줄 맞추는 게 어려워. 그리고 이것도 음, 상대랑 이제 시간 조율을 해야 되는데 아시아 쪽이나 뭐 인도, 인도네시아 쪽은 그나마 괜찮은데 유럽 걸리면은 막 새벽에 해야 될 수도 있으니까 그게 좀 빡센데 어, 대회 나가면 재밌습니다. 여러분들 대회 나가세요. 네, 뭐 예로 들면은 뭐 이제 자이언트 화살을 날렸는데 어, 전설은 대공포를 날릴 수 있는데 e스포츠 모드는 대공포가 안 날라갑니다. 일단 그것만 해도 엄청 크죠. 자, 일단 트라이브 게이밍 마지막 공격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번개 마법으로 또 이거 벌칙폭탄 잡은 거야? 하여튼 <laughs> 뭐, 어, 저기 크래프트 스테이션 잡았어. 크래프트 스테이션 잡고 일단은 워일 중입니다. 워일 중. fireball을 쓰려고 투명을 가지고 왔네요. 지진 세 개. 어, 이번에는 서리 조각 대신 로켓창을 가지고 왔습니다. 디마는. 일단 토템 박아서 어그로 끌고 어, 리코체 잡고, 자, 여기서 이제 아이스 블록 매겨서 투명으로 가리고 방출기 쪽으로 fireball 복수 타워를 잡기 위해서 그렇게 많이 가려준 것 같습니다. 역시 복수 타워가 진짜 너무 아프다. 복수 타워, 멀티개조 타워 두 개 합쳐놓은 느낌이야. 멀티개조 타워 진짜 아픈데. 자, 로얄 챔피언 열두 시에 바로 놓고 벽 뚫고 운골 들어갑니다. 지진 스볼을 가지고 왔네요. 사이드로 안 넣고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벽이 좀 많이 쳐져 있고, 뭐 물론 통발로 가지만은 벽을 좀 뚫어서 같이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것 같은데 바바킹이 좀 위로 샜거든? 자, 해골 마법 써주고요. 음, 해골 잘 썼다. 해골 위치가 절묘하네. 자, 모놀리스 잡을 수 있고 로챔 어어어어 잡았고 홀방까지 들어왔습니다. 로챔 로켓창 써야 되는데, 자, 투명으로 가립니다. 로켓창 던져주고요. 웅골도 있어서 몸빵을 또 해줄 것 같습니다. 홀 정리하고 이제 뒤에가 문제인데 마법을 다 썼단 말이야. 순수 유닛 영웅 힘으로 밀어야 되는데 쉽지가 않거든? 자, 로얄 챔피언 여기서 죽어버렸고요. 일단 지진 스볼 지금 들어가는 건 좋은데 유닛이 뭔가 많이 없어 보인다. 퀸 스킬도 일단은 사용을 하고요. 여기는 밀 것 같은데 일단 킬러가 살아있어서 좋다.
근데 정리운이 뭐 미니언이 좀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미니언이 없다. 저기까지 다 밀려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은데 미니언이라도 넬름이라도 있으면 좋은데 넬름이가 여섯 시에 있네. 자, 일단 자자가 어, 빨리 잘라고 그러는 건 아니겠지만 빨리 벽을 까고 나왔습니다. 자, 퀸 체력 회복하고 있고, 아, 역시 여기를 미니언이라던가 넬름이가 있었으면 정리가 지금 되고 있을 텐데, 아, 시간이 십 초밖에 남지 않았어. 자, 슈바를 넣었지만 리코셰 때문에 터지고요. 삼 초, 이 초, 일 초 또 구십칠입니까? 아, 구십칠 퍼센트 이별로 트라이브 게이밍 공격이 마무리됐습니다. 자, 알씨 게이밍 마지막 공격 들어갔습니다. 세시 쪽에서 또 일렉부츠 하고 있는데 발트라를 들고 왔어? 신속 발트라, 일렉부츠 신속 발트라. 투명으로 가리고요. 트라이브는 올해 우승을 한 클랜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오 년 월드 챔피언십 파이널 어, 일 등 상금 삼십만 달러를 가져간 일 등 팀입니다. 잘하죠. 자, 세시 쪽에 발키리 넣어가지고 어쨌든 음, 복귀를 시켰고, 로챔 맞지? 복귀시켰지. 자이언트 화살을 가지고 왔네. 십오 레벨. 근데 아처퀸을 그냥 넣는다고? 안 쏘고? 그리고 자이언트 자이언트 액션 피규어는 십칠 레벨밖에 되지 않고요. 어, 스파이키볼 이십 레벨. 자, 로얄 챔피언 이제 끄집어냈습니다. 근데 바깥쪽으로 다 도네. 자, 과성장 한번 가리고. 역시 이게 홀이 이제 방타가 아니다 보니까 처음에 십팔 홀 나왔을 때 운석 골렘이 좋은지 안 좋은지 몰랐을 때, 예, 발트라를 계속 썼겠죠? 십칠 홀에서 십팔 홀 갔을 때. 근데 이제 적응이 안 돼가지고 원래 방타면은 트라가 홀을 공격한단 말이죠. 훑고 지나가는데 이제 방타가 아니다 보니까 십팔 홀부터 안 훑고 지나가면서 막 일별이 나오는 경우도 있었는데 요즘은 이제 방타가 아닌 걸 이제는 알겠지. 어쨌든 홀은 퀸이 잡았고 발트라 뭐 잘 돌고 있네요. 자, 그리고 과성장 걸어주고요. 복수타워 잘 가렸습니다. 복수타워가 아프기 때문에. 자, 로얄 챔피언 죽기 일보 직전인데, 아! 지금 벌집폭탄 맞고 죽었지. 벌집폭탄 맞고 죽은 것 같고. 자, 아처퀸 스킬, 어, 자이언트 화살 아주 멋지게 날아갔습니다. <laughs> 자, 지진스볼 써서 조금 더 정리는 하고 있는데 퀸 벽치다가 죽어버렸고, 복수타워 자이언트 자이언트 녹였고, 트리라이더도 녹이고 있습니다. 바바킹까지 같이 공격하죠. 트라 녹고 바바킹 체력 많이 깎였고요.
음, 버서커킹이 멋있긴 한데 어, 이길 수는 없어. 복수타워가 다시 재조준하면서 바바킹 녹여내면서 알씨게이밍은 역시 예선이다 보니까 어, 트라이브 게이밍을 만나서 빡세죠. 뭐 이길 생각도 없었을 거야 처음부터. 칠십오 퍼센트 이별로 자 공격 마무리되면서 올 이별로 십 별 했고요. 어, 트라이브 게이밍이 승리를 가져갔습니다.
둥 둥 둥 둥 둥. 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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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 둥.